괴산군수 보궐선거가 대선 지형에 요동치고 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에서 첫 출마 선언이 나왔지만 새누리당은 자칫 후보 한 명 내지 못할 처지에 있습니다. 허지희 기자입니다.
괴산군수 후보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박세헌 재청 괴산군민회 사무국장이 첫 출마 선언으로 포문을 열었습니다. 민주당에선 남무현 아이쿱 친환경 유기식품 추진위원장과 김춘묵 행정사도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반면 지난 선거 때까지 공천 후보가 몰렸던 새누리당은 형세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. 임회무 충북도의원과 송인헌 전 충북혁신도시 관리본부장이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데, 반기문 전 유엔사무총장 행보에 따라 탈당이 예상됩니다. 역시 출마를 준비 중인 나용찬 반딧불이 괴산지회장은 이미 새누리당을 탈당해 새누리당은 괴산에선 사상 처음으로 군수 후보를 내지 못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이 밖에 김환동 전 도의원은 무소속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. 괴산군수 보궐선거 예비후보 등록은 오는 이십구일부터 시작됩니다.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면 본격적인 선거운동도 가능해집니다. 선거사무실 개소와 후보는 어깨띠를 맨 선거운동, 문자 전송 등을 할 수 있습니다.
또 전화를 이용해서 송수화자 간 직접 통화를 통한 지지를 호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.
괴산군 선관위는 혹시 모를 사전선거운동과 불법행위 감시에 돌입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허지희입니다.